여러분은 꽈리고추찜을 할 때 어떤 가루를 이용하시나요? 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수한 맛과 양념이 착 달라붙게 하는 찹쌀가루와 콩가루를 이용해 꽈리고추 찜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재료에 대한 내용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래 더보기를 참고하세요. 꽈리고추 백오십 그램은 꼭지를 따고 깨끗이 씻어 준비했는데요. 물기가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찹쌀가루 한 큰술 반, 날콩가루 한 큰술 반 넣어 고루 묻혀주세요. 찜솥에 김이 오르면 물기 짠 젖은 면포를 깔고 고추를 펼쳐 얹어줍니다. 남은 가루도 고루 뿌려준 다음 육 분간 쪄주세요. 다 쪄진 고추는 접시에 펼쳐서 한 김 식혀두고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. 어, 믹싱볼에 양념의 수분감을 위해 생수 한 큰술 반 넣어주세요. 진간장 한 큰술, 국간장 한 작은술, 참기름 한 큰술, 다진마늘 반 큰술, 다진파 한 큰술, 깻가루 한 큰술, 고춧가루 반 큰술 넣고 섞어서 양념장 만들어줍니다. 한 김 식힌 고추를 양념볼에 넣고 양념을 고루 묻혀주면 완성입니다. 오늘은 찹쌀 가루를 넣어서 양념이 착 달라붙어 이질감이 없고요. 날콩가루를 넣어 구수한 맛이 좋은 꽈리고추찜을 해보았는데요. 꽈리고추찜은 밀가루로 해도 좋지만 이렇게도 한번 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